안녕하세요. 이실장의 집소개팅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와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총 한 개의 동 오 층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장 간단히 보여드리고 올라가서 집 소개해드릴게요. 주차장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넓게 나와 있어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 포룸 현장 보여드릴 건데 빠르게 올라가서 집 소개해드릴게요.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신발장이 이루어져 있고요. 하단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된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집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에어컨 따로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매립등도 굉장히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홀의 모습을 보시면 아트홀은, 어, 그레이 톤으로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요. 소파홀, 소파, 오 인용 소파 두셔도 충분하게 사이즈 나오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기역자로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따로 식탁 구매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사 인 가족분들 식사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창도 굉장히 넓고 시원하게 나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기랑 생선 같은 거 구워 드셔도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삼 구 인덕션과 후드, 싱크볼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요리하시면서 거실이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실이 보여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도 보실 수 있고 가족분들 앉아있는 것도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방 바로 뒤에 세탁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세탁실이고요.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고, 어, 선반 짜놓으셔서 물건 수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만 있으신 분들은 위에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빨래를 여기다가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이 있어서 환기에도 굉장히 좋고 나비엔 보일러실 일 등급으로 보일러실까지 되어 있어요. 그러면 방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 일단 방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퀸 사이즈 침대와 책상 그리고 서랍장도 두실 수 있을 것 같은 크기예요. 직사각형 구조로 가구 배치도 굉장히 쉬울 것, 쉬울 것 같고요. 창도 아주 시원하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두 번째 방이고 방금 전 방이랑 사이즈는 똑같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창도 아주 크게 똑같이 나와 있고, 어, 포인트 벽지 색깔만 조금 다르게 나와 있어서 여기 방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안방이고요. 안방도 직사각형 모양으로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안방에도 큰 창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킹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 붙박이장까지 두실 수 있게 아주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안방이니까 부부욕실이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창이 있고요. 일체형으로 샤워기랑 세면대 있고 수건 보관하실 수 있는 보관함, 간단한 물건 올려둘 수 있는 곳과 세면대와 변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거실 화장실이에요. 그레이톤에 골드로 포인트를 줬고 해바라기 샤워 부스와 샤워기, 젠다이, 유리 선반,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건 보관함까지 넓게 잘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이곳은 마지막 방이고요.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방은, 어, 퀸 침대랑 책상 정도 두시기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방보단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어요. 여기 방은 아까 맨 처음 보여드렸던 세탁실과 연결이 된 방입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 못 해드렸는데 바로 옆에 신발장처럼 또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집은 일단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주방에서 거실이 보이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방 사이즈들이 다 시원시원하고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어, 단점이라고 하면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잘 나온 집인 것 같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집, 예쁜 집, 유용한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